네, 안녕하세요. 영어밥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서 계속 배워본 바와 같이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고 말을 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요. 현재 완료. 자, 형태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그렇죠. Have 다음에 과거분사 pp, past participle 과거분사 피피의 형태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 제가 또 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자, 오늘 배울 학습 내용입니다. 자, 화면 보시면 have pp for 다음에 며칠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며칠 동안 과거 분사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고요. 자, 숨어있는 뜻은 주황색으로 제가 써놨죠. 지금은 과거 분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 아래 또 보시면 have been ing for 며칠 이렇게 나오면 며칠 동안 계속 ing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전달이 되고요. 숨은 뜻은 제가 주황색으로 또 써놨죠. 지금도 ing 계속 하는 중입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지 무슨 말인지 예문을 들어서 한번 학습을 해볼게요. 자, 그 아래 또 보시면 회색으로 써놨죠. Jason is in Korea. 제이슨이 한국에 있는 상황인데요. 그 아래 녹색으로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He has been there. 제이슨이 거기에 있습니다. 거기에 있었습니다. 한국이겠죠? 제이슨이 한국에 있었는데요. For a day. 하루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숨은 뜻은 뭐라고요? 지금은 한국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He has been there for a day. 그가 거기에 있었는데요. 하루 동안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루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고요. 만약에 그가 이틀 동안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가 이틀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려면 He has been there for two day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가 삼 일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three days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예문 He has been there for a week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가 거기에 있었는데 며칠 동안 있는 거예요? 그렇죠? A week 그러면 한 주, 일주 이런 뜻이죠. Week 그러면 일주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a week 일주일, for a week 일주일 동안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he has been there for a week. 그는 일주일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고요. 숨은 뜻은 뭐라고요? 한국에 지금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없을 수도 있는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그가 이 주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그가 이 주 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two weeks 이런 식으로 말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또 그가 삼 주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그가 삼 주간 한국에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three weeks. 이런 식으로 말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한 달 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한 달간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a month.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죠. He has been there for a month. 한 달 영어로 a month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고요. Month 발음해 주실 때 M O N mon T H S S S 발음해 주실 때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를 두시고 스, 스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달 a month. 그렇죠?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달간 그곳에 있었습니다. He has been there for a month. 그러면 그가 두 달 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두 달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two months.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문장의 또 숨은 뜻은 그가 두 달 동안 한국에 있었는데 지금 한국에 있는지 한국에 없는지 모릅니다. 그가 그곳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일 년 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for a year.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일 년, a year. 그렇죠? 일 년, a year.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이 년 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이 년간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He has been there 이 년 for two years. 그렇죠? 일 년은 a year, 이 년 two years. 그렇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 년 동안 그는 삼 년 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그는 삼 년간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시면 He has been there for three years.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죠. 자, 마찬가지로 숨은 뜻은 그가 삼 년간 그곳에 있었는데요. 한국에 있었는데 지금 있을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또 마지막 예문 보면 He has been there for a long time. 이렇게 돼 있죠. He has been there. 그가 그곳에 있었는데요. 그가 한국에 있었죠. For a long time, long time, 긴 시간이란 뜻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가 오랫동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오랫동안 한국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그래서 한번 따라 읽어주세요. 그가 오랫동안 그곳에 있었어요. 한국에 있었어요.
He has been there for a long time. 그렇죠? 잘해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그가 오랫동안 그곳에 있었는데, 한국에 있었는데요. 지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방금 전까지는 have pp 현재 완료 문법과 for, for 다음에 시간을 써서 며칠 동안 뭐뭐 했습니다. 이런 의미를 한번 여러분들과 예문을 통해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have been ing 다음에 for 다음에 어떠한 시간을 써서 며칠 동안 계속 뭐뭐 했습니다. 이런 뜻을 가진 예문과 함께 한번 학습을 해볼게요. Have been ing는 문법으로 현재 완료 진행형 이렇게 부르고요. 며칠 동안 계속 ing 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ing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예문과 함께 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회색 글씨로 먼저 써놨죠. The bus is late. 버스가 late, 늦었습니다. 이런 뜻이죠. 버스가 늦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그 아래 녹색으로 표를 만들어 놨죠. We have been waiting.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 We have been waiting. 우리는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Waiting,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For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삼십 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삼십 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는데요. 숨은 뜻은 뭐라고요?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숨은 뜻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We have been waiting for thirty minutes. 우리가 삼십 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를 계속 기다리나 보네요. 만약에 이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We have been waiting 이십 분 동안 for twenty minutes. 그렇죠? 삼십 분, 삼십 분, thirty 분, minutes, 이십 분, 이십, twenty 분, minutes. 만약에 십 분 동안 우리가 계속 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We have been waiting 십 분 동안 for 십 분 ten minutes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잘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말들의 숨은 뜻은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예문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한 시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한 시간 동안 for an hour. 그렇죠? An hour 시간이에요. 한 시간 an hour. 두 시간 그러면 two hours. 세 시간 그러면 three hours. 마찬가지로 네 시간 four hours. 다섯 시간 five hours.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두 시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두 시간 동안 버스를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두 시간 동안 for two hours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숨은 뜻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도 기다리고 있다 이런 숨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예문 볼게요. 이번에는 우리가 거의 한 시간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의 거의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We have been waiting 거의 한 시간 동안 for almost an hour 이렇게 써놨죠. Almost 거의 이런 뜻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거의 almost 거의 almost 한 번 더 거의 almost. 그렇죠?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almost 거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almost an hour 거의 한 시간 이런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거의 두 시간 그러면 almost two hours 거의 세 시간 almost three hours. 그렇죠? 자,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또 연습을 해볼게요. 우리가 거의 한 시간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for almost an hour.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가 거의 두 시간 동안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We have been waiting for almost two hours. 우리가 거의 세 시간이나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for almost three hours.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추운 날씨 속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추운 날씨 속에서 계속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We have been waiting. 그것을 기다리고 있죠. 버스예요. We have been waiting for it. It. 그것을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추운 날씨 속에서 그러면 in the cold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Cold 추운 날씨, the cold 추운 날씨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죠. In 그러면 뭐뭐 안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in the cold 그러면 추운 날씨 안에서, 추운 날씨 속에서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는 추운 날씨 속에서 그것을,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for it in the cold. 그렇죠? 잘 주셨습니다. 참고로 숨은 뜻은 뭐라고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계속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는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그것을 기다리죠. 버스예요. For it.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그러면 under the hot sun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Under 뭐뭐 아래 이런 뜻이죠. Hot 뜨거운, sun 태양이죠. 그래서 under the hot sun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For it 버스를 기다리죠. For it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under the hot sun. 우리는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그것을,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for it under the hot sun. 그렇죠? 잘 읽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숨은 뜻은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잘 읽으셨고요. 자, 그러면 한번 마지막 예문 한번 보면 We have been waiting. 우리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요. For it. 그것을 기다리죠. 버스를 기다리는데요. Since seven A M 이렇게 써놨죠. Since 붉은색으로 제가 써놨는데요. Since 지난 시간에도 계속 설명드렸던 단어죠. 뭐뭐 이후로 뭐뭐부터 쭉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몇 시부터 쭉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seven A M, A M 오전이죠. 그래서 오전 일곱 시부터 계속 쭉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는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We have been waiting. 그것을 기다립니다. For it. 오전 일곱 시부터 계속 since seven A M. 그렇습니다. 한번 또 해볼까요? 우리는 오전 일곱 시부터 계속 그것을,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waiting for it since seven A M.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는 오전 일곱 시부터 그것을, 버스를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We have been waiting for it since seven A M. 그렇죠? 자, since 뭐뭐 이후로 계속 쭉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이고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현재 완료 have pp 다음에 for 다음에 어떠한 시간이 나와서 며칠 동안 현재 완료 pp 현재 완료 했습니다. 이 뜻과 현재 완료 진행형 have been ing 다음에 for 어떠한 시간이 나와서 며칠 동안 계속 ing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뜻과 숨은 뜻을 한번 예문을 통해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들어주시면서 한번 예문을 통으로 한번 암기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영어 회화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친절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